많은 분들의 안테나가 다른 곳에 향해 있는 사이에 이 내용이 좀 발표가 됐는데요. 4%대의 아주 저금리로 진행이 될 것이라고 제가 금융위원회에 전화해서 확인해 본 결과 보도자료에 나오지 않은 내용이 하나 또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사다리경제 유선영입니다. 네, 대출에 관련한 좋은 뉴스가 발표가 돼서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뭐 그동안 월드컵이다 또 둔촌주공 청약이다 해서 많은 분들의 안테나가 다른 곳에 향해 있는 사이에 이 내용이 좀 발표가 됐는데요. 내용이 많지는 않지만 좀 중요한 내용이 있고 우리가 좀 꼭 관심 가져봐야 할 부분이다 보니까 같이 좀 내용 공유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제목은 이렇습니다. 23년 보금자리론 확대 운용 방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서민 취약계층의 어떤 금융 부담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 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제 그 내용은 좀 보면 이 보금자리론은요, 이겁니다. 기존 보금자리론 그리고 안심전환 대출, 적격대출을 통합해서 특례보금자리론으로 한시적으로 1년 동안만 운영을 한다는 것이고, 그래서 내년 한 해에만 운영이 되는 건데요. 이제 요 핵심적인 내용은 다음에 있죠. 주택가격은 9억 이하면 소득에 상관없이, 네, 중요한 것이죠. 주택가격 9억 이하면 가능하고 소득에 관계없이 모두 적용이 되는 것이고요. 현재 이제 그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는 주택가격 기준이 6억 이하였었고, 그다음에 소득이 7천만 원 소득 이하여야만 가능했었던 부분인데 이 부분을 다 이제 좀 완화를 해줬고 소득의 기준이 없이 받을 수 있도록 했고요. 대출 한도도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최대 3억 6천만 원까지였던 것이 5억 원까지 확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떤 분들이 받을 수 있느냐? 신규 구매, 집을 처음으로 매수하시는 분들, 그리고 대환, 보전용인데 대환은 이제 대출을 갈아타기 하시는 거죠. 그리고 보전용이라고 하면 임차인들의 보증금 그 반환을 해줄 때, 임차 보증금 반환을 할 때 필요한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모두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는 것이고요. 자, 기존에 있었던 23년에 실시하려고 했던 일반형 안심전환 대출이나 적격대출은 모두 특례보금자리론으로 통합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적격대출 취급은 일단 중단이 될 예정입니다. 특례보금자리론이 운영되는 기간 동안은요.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건 얼마 정도의 금리로 받을 수 있느냐 이건데요. 기존 적정금리로 예상되는 적정금리로 보는 것에 한 2%, 1.7%에서 2% 정도 낮은 금리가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단일금리 체계로 운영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대출에 대한 부담을 많이 낮춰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제 내용을 다음에 좀 자세한 내용을 좀 보면은요. 기존에 이제 그 우대형 안심전환 대출, 보금자리론, 적격대출을 현재 운영하려던 것을 특례 보금자리론으로 통합해서 운영한다는 것이고, 이 다른 내용은 뭐 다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인데, 금리가요. 금리가 단일 금리로 산정되는데 우대형 안심전환 대출의 그 기준에 준해서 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상하는 것은 4%대의 아주 저금리로 진행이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자, 그러면 굉장히 유리할 수 있죠. 그래서 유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유의사항으로 언급된 내용을 보시면, 올해 우대형 안심전환 대출을 이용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대환용 특례보금자리론을 내년에 이용하려고 하면 대출금리가 상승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금리가 연말이면 또 인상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어쨌든 이 금리라는 것은 시점 따라서 조금씩 다 달라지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올해 우대형 안심전환 대출을 쓸 수 있었는데 굳이 내년으로 해서 이 대환용 특례보금자리론을 받게 될 경우에 금리가 좀 더 높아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그 내용을 좀 참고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만약에 대출의 범위를 좀 더 키운다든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조건을 맞춰서 따져보셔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궁금해하실 거가 이거 같아요. LTV는 어떻게 될까? DSR은 어떻게 될까? 이거일 것 같은데, 일단 이제 소득 기준은 없다고 되어 있는데, LTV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보금자리론이 기존에 생애 최초가 80%까지 됐기 때문에 제가 금융위원회에 전화해서 확인해 본 결과 생애 최초는 80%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안심전환대출 같은 경우에는 70%까지 가능할 것인데 기존 대출 한도를 산정해서 그 부분을 제외한 금액 내에서 가능할 것이다. 적격대출 같은 경우에는 그 은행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건 은행에서 확인이 가능한데, 어쨌든 최대 5억 한도 내에서, 그리고 그 보금자리론 생애 최초는 80%까지, 안심전환 대출은 70% 한도 내에서 이렇게 가능하다는 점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언론 보도자료에 나오지 않은 내용이 하나 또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요. 그 대출에 대한 중도 상환 수수료 이 부분을 면제해주는 부분을 5대 시중은행에 요청하겠다, 이렇게 지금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뭐 아무래도 이런 거죠. 우리가 대출을 지금 받아서 쓰고 있는데 저리의 대출로 특례 보금자리론으로 갈아타고 싶어도 중도상환 수수료가 너무 많아서 이거 갈아타나 마나 내가 이거 수수료 내고 나면 그게 그거네 하고 못 가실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요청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시중은행에서 그냥 거부하기 좀 어렵겠죠. 그래서 그러한 좋은 뉴스가 있다는 것이고, 안타깝게도 이 지금 특례 보금자리론은 다주택자에게는 적용이 되지 않고요. 또 9억까지다 보니까 고가주택에는 적용이 안 되겠죠. 하지만 1주택자 그리고 무주택자 그리고 일시적 1가구 2주택으로 갈아타기 하실 분들에게는 굉장히 이제 유용한 어떤 그 대출에 대한 좀 완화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얘기를 꼭 언급을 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아무래도 지금 시장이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시장이 움직이지 못하고 움직여서 못하고 이렇게 하락 장세로 계속 가고 있는 그 가장 큰 이유가 금리 때문인데 이 금리에 대한 부담을 낮춰줄 수 있는 정책이 나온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으로 인해서 기존의 실수요자분들이 내가 집을 필요로 하면서도 이 대출에 대한 부담으로 못 가셨던 분들에게, 그리고 굉장히 지금 심리적으로 강한 압박을 받고 계신, 뭐 전세를 주고 집을 한 채 갖고 계신 분들의 경우에도 그렇고, 그다음에 갈아타기를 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주택을 옮겨가고 싶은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어떤 방향이다. 이거는 다시 얘기하면 시장이 좋은 긍정적인 어떤 요소로 작용될 수가 있다 보니까 앞으로 이러한 대출이 적용됐을 때 어떤 시장의 변화는 뭘지 우리가 계속 꾸준히 추적 관찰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이고요. 뭐 이것뿐 아니라 올해 이제 12월에 그 임대사업자에 관련한 내용, 그리고 재건축에 대한 안전진단에 대한 내용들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정부의 정책 방향이 부동산 시장이 지금 너무 좋지 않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 길을 열어주고 완화해주고 세금에 대한 부담을 낮춰주고 이런 방향으로 갈 것이다. 그 점을 좀 우리가 좀 기억해야겠고요. 계속 언론에서 안 좋은 기사들이 나오고 있지만 오늘도 보니까 나인원한남에서 또 굉장히 높은 가격에 실거래 최고가 가격도 찍힌 것을 확인을 했는데, 또 다른 곳에서는 다른 데이터들도 조금씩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적으로 지금 굉장히 위축돼 있으시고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12월이고 이제 올해가 한 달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이 시간 동안 가족들과 좀 따뜻한 시간 많이 보내시고 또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면서 23년을 위한 준비 차분하게 하셨으면 좋겠고, 내년엔 분명 시장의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시점을 우리가 특정할 수는 없겠지만 그 시기를 위한 준비들 꾸준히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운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